있어 진짜. 싹 다 깔 자신 있어.
그러면 오늘 초모 씨가 수린이가 시우를 이길 시에
너 적당히 튕기는 척해.
응.
초모 씨의 상이 있나요? 이기는 사람에게? 뭐 예를 들어 사귀어준다는 상이라든가 아니, 연애 한 번쯤은 너랑은 생각해볼게 이런 상.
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저도 뭐 딱히 연애하면서 뭐 한 사람만 바라보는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뭐 그냥
없다? 아, 이 새끼 이거
아니 이거 박수 한 번만 쳐달라고. 머리에 뭐가 든 거야? 박수 한 번만 그냥. 박수 박수 그냥
박수를 이러고 치지 누가 이러고 쳐.
박수 한 번만 쳐달라고 그냥.
어? 이 새끼 이거 민자한테 이거 뭐.
아니 박수야 박수 그냥. 어 오빠 멋있어요. 오호. 이거 한 박수 한번 쳐달라는 거예요 그냥.
아, 이 새끼 언제 와? 야, 전화해봐 얘.
전화해볼까요?
음. 야, 그리고 나 얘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네 앞에서도 나한테 똑같이 대하나 지금 확인하기 위함으로 부른 거야.
뭔데?
어디야?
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뭐래?
거의 다 그랬고
다 왔대?
나 가만히 있어 그럼 진짜?
어, 너 가만히 있어봐.
아 진짜 진지하게 가만히 있는다.
아, 어, 가만히 있어.
알았어.
응.
오늘 여러분들 저는 가만히 있겠습니다.
가만히 있어봐, 너.
예전에 스튜디오 찾아와가지고 길 알겠죠?
야, 너 일단 나서지 마봐.
나 나서지 마.
어, 일단 얘랑 얘 앞에서도 나한테 그러는지 테스트 한번 할 거거든? 너 나서지 마봐. 야, 빨리 와라. 방송 보면서 막 낄낄 쳐 쪼개면서 오지 말고.
얘 지금 뭐야? 진지한 거야? 아니 뭐 그냥 웃기려고 하는 거야?
아, 진지하든 방방 받은 그걸 떠나서 난 이 어린 막 15살 막 지 잔만한 새끼가 나이 30대 거의 삼촌뻘한테 이러는 게 나는 지금 기분이 작같다니까.
뭐예요? 자꾸?
같이 좀 보자.
아
아니, 아.
야, 빨리 와. 시우야, 그 방송 보면서 쳐 쪼개면서 막 방송 각 잡을라 하지 마. 안 웃기니까. 응? 김윤태한테 쓰여졌다가 이쪽에 이제 또 어그로 쳐 끌다가 또 이제 예뚜한테 버려졌다가.
진짜 왔네?
아, 뭐해?
아, 뭐, 나,
아, 뭐해? 뭐해? 어? 뭐하냐고. 이 어린 새끼가 이렇게 한 게 맞아?
와, 승현인데 이런.
형한테?
아, 형 가만히 있으래. 알아서 하겠지.
하지 말라니까?
아, 씨발.
아,
아, 하지 말라고. 아, 하지 말라고.
어? 아, 나봐, 나봐. 아, 그러니까 알았어. 야, 나봐. 야, 나봐, 나봐. 야, 나 알았어, 나봐. 야, 너 왜 가만히 있냐?
가만히 있으라며!
가만히 있으란다고.
아니.
어,
잠깐만, 잠깐만.
왜 그래?
아, 나, 떼놓게, 떼놓게, 떼놓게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왜 그래?
아, 뺨 맞았어. 아, 진짜.
왜 그래?
아, 나 진짜 뺨 맞았어요, 형.
어, 나 못 봤어. 왜 그래?
아, 근데 앉아봐, 알았어.
아, 나 진짜 뺨 맞았어.
너 앉아봐. 아니, 너 지금 이거. 아, 야, 그만해라.
아니,
아이.
와, 일로.
아니, 너 왜 가만히 있냐, 너?
가만 있으라며!
가만히 있으란다, 가만.
가만 있으라며, 니가!
아니, 형.
야, 너 뭐 하는 거야? 일로 와봐.
아, 네가 좀 해봐, 중재를.
너 뭐 하는 거야?
아, 네가 중재를 해보라고 좀.
야,
아, 야!
어, 싸대기. 어, 쟤 미쳤네.
일로 와봐, 너. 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 형들 방송하는데 와가지고. 어? 괜찮아? 괜찮아, 소리야?
아니, 시우야.
이건 아닌 것 같다.
아니, 얘기를 하자.
하지마, 하지마. 아, 그만해.
아, 뭐야!
일로 와, 시우야. 아, 시우야, 하지 마, 너도.
아, 근데 이건 진짜 너 이거.
하지 마. 진짜 짜증나. 나 진짜 장난인 줄 알았는데, 진짜 짜증나니까.
아니, 내가 왜 맞아야 돼요?
아, 그니까 하지 말라고, 그니까, 알았으니까. 어?
아, 근데 너 근데 존나 버릇없는 거 알아, 지금?
아, 나 진짜 시우야, 하지, 그만해. 하지 마. 너 지금, 이건 아닌 것 같다, 시우야, 진짜. 어? 수리야, 너도 하지 마. 폭력하지 말고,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다.
야, 똥배피 씨.
승희 형, 이런 걸 웃지 말아줘요.
아, 아니, 야. 아, 너 일로 와봐. 여기 서봐.
앉을 건데?
야, 그러니까 알아, 야. 너 그 나이도 어린 애가 왜 자꾸 수린이랑.
아, 안재왕. 네 주제는 그냥 피어싱이랑 타투 가서 그네 타면서 놀아.
저 담배 한 대 태우고 올게요.
어, 수린아, 좀.
내가 지금 너한테 너를 못 이겨서 지금 너한테 뭐라 안 하는 게 아니야.
해봐.
어?
아, 좀,
아니, 해봐가 아니라 형 지금 30대야.
어쩔 건데?
니한테 삼촌뻘이라고.
아니, 어떡하라고.
근데 이게 맞아, 지금?
일어나봐.
어?
일어나봐.
아니, 이게 맞냐고, 지금.
아, 일어나.
아, 그만해, 그만해.
아, 일어나.
진짜로, 시우야.
이게 맞냐?
하지 마.
이게
나는 거 하지 마.
아니, 왜 와서 피해를 줘?
그냥 아, 참는 게 맞아.
맞냐고.
참는 게 맞고.
아, 이 새끼는 왜 가만히 있는 거야? 형이 쳐맞는데.
야, 원래 형이 동생을 지켜줘야 되는 거야. <laughs> 아, 진짜 귀엽네.
이 새끼 시우야, 아, 시우야, 그만해, 진짜. 아, 그만해, 진짜로.
귀여워.
너 어떻게 뭐 하고 싶은 건데? 왜 온 거야?
아, 형, 잠시만요.
어? 아, 왜 온 거냐고.
아, 잠깐 얘기 좀 할게요.
아, 왜 온 거야? 그 얘기를 해. 왜 온 거야?
야.
아, 그런 거 하지 말고, 그러니까 왜 온 거냐고. 말을 하라고.
아니, 너 애 때문에 왔지? 어? 너 초보 때문에 왔지?
결국은.
딱 서봐.
와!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너 애 때문에 왔지? 어? 씨발로 마!
아,
하지마, 그만, 그만해.
아, 또 씨발!
아, 그만해.
초보인 거 또? 일로 와! 와!
야, 그만해.
일로 와! 일로 와!
야, 그만.
아, 좀,
아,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와, 나 얼척이 없네.
야, 잠깐 너 앉아봐. 야, 너 지금
아, 좀.
아, 알았어.
아, 나 나가 있어.
그 남자끼리 얘기 좀 할게요, 형.
나가 있어, 나가 있어.
야, 야,
왜요?
너 시호한테 빡쳐서 지금 초모한테 뽀뽀해서 그러는 거야? 아니면은 진짜 초모한테 마음이 있어서 뽀뽀한 거야? 전자면은 넌 얘한테 상처 주는 거야. 단순 쟤 그냥 여자를 뺏고 싶어가지고 쟤를 빡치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면 얘한테 상처 주는 거라고.
알바예요?
아니, 알바가 아니라.
아니, 형 알바예요?
그러니까 너 얘한테 마음이 있...
아니, 나는 근데 왜 가만히 있는데 와서 왜 내가 뺨 맞아야 돼요, 형?
그럼 얘한테 마음이 있어.
저 이게 다 똥패티신지 뭔지 그걸 싹 다 까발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.
야, 신태일 전쟁할래? 전쟁할까?
아, 나 모르겠고. 아, 나 진짜로 나 한마디만 할게.
야, 나도 형들
나 자빤다. 나 울산에서 인천까지 온 거 아니야.
야, 신태일.
어?
왜?
닥쳐! 아, 형. 아, 싹 다 빼고. 아,
아, 알았어. 릴렉스해. 알았어.
야,
아, 꺼지라 해봐요. 아, 나가라 해봐요.
아, 아,
아, 알겠습니까, 형? 한마디만 할게요. 아, 오늘 흉가고 뭐고 안 해. 내가 싹 다 오늘 회의 다 책임지.
아, 잠깐 이거 좀 정리 좀 하자 이거.
아, 왜 그러는 거야, 자꾸.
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아. 아, 수련아 그만해 진짜로. 짜증나니까 둘 다 패기 전에 좀. 너도 그만해. 아, 뭐 하는 거야 이게? 어?
야,
아, 그만해. 아, 진짜.
둘이 얘기 좀. 아, 얘기만 할게요.
야, 방금 너 뭐 하자고? 나한테?
전쟁하자니까?
뭔 전쟁이야, 군대 갔다 왔더니.
가서 플래시 게임 전쟁 시대나 쳐해. 아니, 그러니까 야, 이거 자, 이렇게 멱살 잡지 마.
하고.
아, 진짜 니네 둘 다 그만해.
아, 왜 그러는 거야,
진짜 짜증날 것 같으니까.
아,
도대체.
아,
가자고.
어딜 가냐고, 자꾸.
진짜 둘 다 그만해.
왜 네가 여기 있는데 가자고.
아니, 형. 아니, 형.
아니, 왜 내가 네 말을 왜 들어야 되냐니까?
형. 야.
아니, 가자고.
야.
아니, 왜 들어야 되냐고. 네가 뭔데?
형, 아니, 형. 아, 쟤 잠깐만 빼봐요. 아, 이거 어쨌든 방송이잖아. 방송에 목숨 걸고 해요. 나 대학도 포기했고, 나 싹 다 포기해. 나 여기만 목숨 걸고 하거든요, 형. 아, 형, 잠깐만 데리고 나가주세요, 형. 부탁드릴게요, 제가. 형도 상처받으신 거 화나신 거 알겠거든요? 오늘, 어쨌든 간에, 아, 전마랑 저랑 뜨게 해주세요.
야,
아, 진짜 방송을 떠나가 진짜 짜증나서 이래. 어? 뭐, 똥 패티시니, 뭐, 말 같지도 않, 소리.
야, 남쟁이, 너네 지금.
야,
아, 잠깐, 나 진짜 짜증날 것 같아. 너 일로 와봐, 그냥 너도.
아, 형, 죄송해요.
아, 둘 다 얘기하고 올게, 그냥.
아, 야, 죄송해요.
아, 형.
아,
아니, 씨발놈 때문이잖아요. 아, 형, 미안해요. 나만. 아, 난 괜찮잖아요. 아니, 애만 잠깐만 내보내봐요.
아, 기다려, 기다려. 이게 대화가 안 돼, 형. 대화가 안 돼. 황시호 일로 와봐.
너 하지 마. 둘 다 앉아 여기. 와, 이수리 앉아 여기. 아무것도 하지 말고, 아, 태일 형한테 하지 말고, 너 왜 왔어? 할 말을 말해. 그냥 야야 야야 하지 말고, 어?
얘만 데려갈게요. 얘 데려갈게요.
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?
너 아까 뜨자 그랬지?
응, 하자.
약속 지킬 자신 있어?
하자. 하자.
아, 앉아봐.
야.
나, 뭐야, 둘이 맞짱 야차를 하겠다는 거야?
야.
아, 나 지금 부른다고.
그러니까 야.
나 부른다고, 형.
좀 그만해라. 아, 하지 마봐. 얘기하게. 순애야, 좀 참아. 알았어.
얘기 좀 하게, 수린아. 아,
말 냄새.
아, 침 좀 맞아야 돼.
좀 가만히 있어봐. 아니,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봐. 형도, 어? 얘한테 맞짱 뜨면 내가 질까봐 안 뜨는 게 아니야.
너 지잖아.
어?
야, 너 지잖아.
아, 그러니까 질까봐 안 뜨는 게 아니라 나는 나이값을 하는 건데 넌 나이값 지금 못 하고 있어. 어? 너 어쨌든 얘보다 형이잖아. 너 얘랑 진짜 맞짱 뜰 거야?
아, 야. 야.
너 몇 살 차이나 얘랑?
아니, 형.
나 얘랑 지금 18인가 차이나.
형님.
근데 얘랑 내가 맞짱을 뜨겠어? 안 뜨지? 그냥 네가 참아, 형으로서. 나 지금 참고 있는 거야.
형.
어? 얘 이 쥐존만한 새끼 내 이겨.
아, 진짜.
펜실.
아.
아니, 형. 저는요. 형이 저한테처럼 담배 심부름, 뭐, 키읔 디귿 심부름, 뭐, 치킨 심부름, 밥 심부름, 황슈한테 이런 동생들한테 이런 것도 안 시켰고요. 저는 뭐, 제가 나이 높다 그래가지고 밥 사라. 야, 오늘 방송 한번 키잖아.
진짜.
그러니까 야,
야, 꼬지 10만원 줄 테니까 이렇게 안 해요, 형. 아, 진짜 뜨게 해주세요. 아, 내가 싹 다 책임질게.
알았어, 야. 내가 지금 못 이겨서 안 뜨는 거 알아, 몰라?
잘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솔직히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.
나 쟤 이겨. 나 얘 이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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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잠깐만, 잠깐만,
아,
야, 야.
잠깐만 있어봐.
그러니까 들어봐, 아, 들어봐. 나 얘 이기는데 오늘 너가 대신해. 어? 내가 33 쳐맞고 얘 이기면 욕밖에 더 듣니?
야, 아, 그럼, 야. 야.
맞습니다.
맞지?
야, 난쟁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야, 니가 신나.
나 얘 이겨?
아니, 아니, 알겠어, 알겠어. 야, 니 오늘 나랑 그럼 몇만 빵 할래? 너 100 있어? 100빵 할래? 아, 진짜?
야, 야, 아, 일어나.
아, 나 진짜 내 진짜로 틱톡 접어줄게. 틱톡, 인스타, 유튜브 싹 다 접고 내가 한강대 가서 문지해줄게.
야, 앉아봐. 야, 네 입으로 얘기해. 형이 시우 이겨. 얘기해. 형이 시우 이기는데, 아니, 나도 얘 이겨.
승희 형이 시우 이겨요.
야, 야, 진짜 맞을래? 야, 맞을래?
야, 내가 절대 쟤한테 쫀 게 아니야. 네가 오늘 대신 네가 나 김주건 복수해줬잖아.
야,
어? 내가 나이 처먹고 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해줄게. 태일이 형이 이겨. 아, 이겨, 이겨, 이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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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싹 다 이겨. 우리 브로야. 알았어.
야! 고마워. 고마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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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형한테 연락한다?
너가 복수해.
아, 연락할 거야.
아니, 얘랑 해, 얘랑.
야, 오케이, 나 구경할 거야.
야, 연락할게.
야, 고마워.
아,
야, 너 뭐 배웠어? 나 하나도 안 배웠어. 너가 하나 내려줄게. 복싱 스파링 어떤 거?
야, MMA 하자.
MMA?
어.
MMA 룰? 자, 여러분들 딱 말했어요. MMA 룰이에요. 자, 와.
아, 야, 아, 야.
태일이 형은 쫀 게 아니라
나 쫀 거 아니에요.
그냥 단지 저를 하는 거예요.
야, 화장이 받아라?
야, 이대는 거.
적당히 해봐. 아, 진짜 적당히 해봐. 아, 마 진짜. 아, 진짜.
아니 가자고. 이런 얘랑 뭐 하는 건데?
승희 형, 잠깐만 떼어놓고 저희끼리만 얘기하는 거 어때요?
아, 가자고 빨리 오라고. 아, 오라고.
아, 데리고 와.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오라고.
나가. 형, 나 얘 데리고 나가 있을게.
야, 일로 와, 일로 와.
형, 나 얘 데리고 나가 있을게.
나가 있어.
아, 진짜 둘 다 하지 마요. 그리고 진짜로.
야,
아, 미안해. 많이 고생했지?
야, 형이 어린애랑 싸울 수 없잖아.
아니, 뭐 하는 거야?
네가 싸워?
아, 형, 근데 진짜 제가 이겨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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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 차이도 너랑 비슷해.
아니, 아니.
야, 일로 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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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윤태형한테 연락할 거야.
아, 시호야, 알겠어, 알겠어.
너 죽어. 야,
네가 해줘.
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너 할 거야? 그럼 결론은?
한다니까요?
가자. 바로 가.
바로 가?
바로 가. 바로.
바로 가?
바로 let's get it.
바로 가.
아니, 근데 하는데.
야, 너 딱 말해.
야, 너도 그리고 딱 말해.
너 딱 말해.
뭐야?
너 수린이가 이기면 수린이 여자야.
아!
어.
아, 씨발, 진짜!
넌 어차피 내 하루 이용감이야.
자, 그럼 여러분들
진짜.
이제 출발하겠습니다.
아, 꼬리가 털지 말라고, 진짜.
예. 자, 출발하기 전에 신텔 인스타 팔로우 하시고 거기에 스토리로 공지하겠습니다. 방송 다시 킬 때. 가서 일단 킬게요. 가서. 예, 왜냐면 어차피 운전방송하면 정지를 쳐먹어요. 가서 바로 키겠습니다. 11시 이전에 도착합니다. 11시 이전에 도착하고 수린이랑 시우랑 야식 간다 하니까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들 33살 처먹고 15살이랑 맞짱 까고 그런 거 내가 못 이겨서 쫄아서 안 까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저씨가 중등이랑 맞짱 까는 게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? 안 되죠.